여러분, 저는 이제 은퇴를 해야 될까 봐요.
왜요? <laughs>
더 이상 맞는 옷도 없고, 예.
갑자기. <laughs> 맞네.
여러분, 진짜 이 쿠진아트 멀티 오븐을 진짜 고소해버릴까 봐요. 제가 MD한테 딱 한마디 했어요.
갖다 버려.
갖다 버려, 쿠진아트. 여러분, <laughs> 너무너무 맛있게 만능으로 정말 간편하게, 그래서 탁 났을 때 너무 우아하고 멋있게, 정말 여러분 USA 쿠진아트 멀티 오븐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진짜.
단체 카톡방에 있어요.
예.
근데 맨날 누나가 허벅지 위에 <laughs> 접시를 올려놓고 <laughs> 오늘은 빵에 먹었다, 오늘은 돈가스 튀겨 먹었다, 오늘은 뭐 무슨 시사모를 구웠다, 오늘은 가재미를
사진을 찍어가지고, 야.
그치, 그치, 그치.
구웠다,
그러니까.
어머, 머리 좋아.
맨날 이렇게 보여주는데 누나가 이거를 사람들이 누나 어때?
그래.
이거 우리 다 써보고 있거든요. 어때? 그러니까 갖다 버리라는 거죠. 이거 안 좋나 보다 그랬더니 너무
예.
너무 먹어.
살이 찌게 만든다고 썩 꺼지라는 거예요.
근데 언니가 이뻐졌어요.
그러네.
볼이 빵빵해져가지고 <laughs> 뭘 넣었나.
<laughs> 너 진짜.
그러면은 지금부터 조건 공개하고 그다음에 저희 사용 방법이나 이런 거 좀
네.
자, 그러니까 일단 여러분 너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디자인.
예쁘죠? 그냥 저희 가만히 있어 볼게요. 그냥 이 오븐만 보세요. 정말 그 옛날 미국 영화에 나오는 그런 레트로풍이잖아요.
아하.
이 쿠진아트는 원래 토스트기도 너무너무 유명하잖아요.
네.
그 토스트기도 너무 예쁜데 여기는 토스트기, 에어프라이, 베이킹, 뭐 broil, convection 오븐이기 때문에 다 되거든요.
다 되죠. 네. 예쁜데요?
예.
스테인레스 스틸이야.
그러니까 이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위생적인 소재로 스테인레스 스틸 꼽잖아요.
네.
그리고 코팅 안 돼 있고
보세요.
어떤 분이 스댕이라서 좋다.
스테인레스. 맞아요.
예, 스댕이에요, 스댕.
스테인이에요, 스테인. 이게 230도까지 올라가는데 거의 대부분 200도에서 230도 그 사이 하면 되더라고.
요거 나중에
여러분, 이 용량이 17리터예요.
불 켜드릴게요. 17리터 용량, 그 다음에 시간은 60분까지 타이머 조절 가능하고요.
예.
10분부터 60분까지.
그 다음에 보시면 230도까지 온도가 올라가서 완전 정통 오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또 하나 좋은 거 convection 보여드려야지. Convection.
Convection 여기 있어요. 여기 기능 보여주시면은 warm, broil, toast, bake, 거기에 마지막 에어프라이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만 설명서에 따라서 맞추시면 되고, 불도
그리고 또 하나.
여기 라이트가 딱 켜져요.
예.
라이트가 켜지니까 라이트 켜지는 것도
자, 이렇게 켜져요. 자, 이렇게 누르면, 자, 라이트 이렇게.
자,
뒤에 보이죠?
네.
보여드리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면 어떨까?
보세요.
이렇게 이제 7가지 멀티 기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에어프라이어 기능, 생선 굽고 토스트 뭐 이거 다 되잖아요. 뒤집을 필요가 절대 없어요. 이유가 뭐냐면 convection이라 그래서
네,
기류가 도는 거예요.
위아래로 열선이 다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에어프라이어는 대류고 위아래로 열선이 있기 때문에 생선 같은 거 구울 때도 뒤집을 필요 없이 그냥 구우시면 되는 거예요.
맞아요. 제가 삼겹살을 한번 해봤어요.
시간만 맞춰놓고.
안 자른 수육할 때 쓰는 삼겹살 있잖아요.
요즘 김장철.
그러니까, 오, 수육 맛있지.
아유, 수육 있어야죠. 이게 지금 200도씨에서 50분 한 거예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보여주세요.
와, 대박.
대박이죠?
나 이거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근데 된다? 안 뒤집고?
이게 있잖아.
당연히.
이게 convection이 되니까 열선이 위아래로 해서 뒤집지 않으셔도 위아래가 다 골고루 익어요.
와! 이거 ASMR 해야 돼.
근데 이게 좋은 게 뭔지 알아? 아스무르 기름, 어머, 야, 이거 기름 좀 보여줘봐.
그치, ASMR.
기름 완전 장난 아니다.
밑에 기름이 이렇게 빠지니까.
아, 이게
기름을 보여드릴까요? 밑에 기름 감독님 보이시죠? 이 밑에 기름이 완전 다 빠지기 때문에 기름 보이시죠?
저 기름 다 먹을 뻔.
기름 다 안 먹고 이런 식으로 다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삼겹살 한번 제가 익은 거 보여드릴게요.
이따만하게 들어. 예. 와, 이게 겉은 되게 바삭한 것 같잖아요? 속 보실래요? 속?
그러니까 이게 겉바촉촉이에요.
와,
겉은 바삭,
이거 보세요.
속은 촉촉.
촉촉. 어우, 어쩜 좋아,
예.
보이시죠?
여러분. 그러니까
기름 쫙 나오는
와,
기름이 착 빠져가지고.
거 보이실 거예요.
육즙이 쫙 살아있는, 딱 해서 먹었더니 보통 돼지고기를 수육 집에서 김장할 때 수육할 때 물에다 이렇게 삶으면 냄새가 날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하.
그래갖고 막 커피에다 된장에다 별의별 거 다 섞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얘는 그냥 바로 구워내시면 그런 거 없이 얼마나 고소하고 맛있나 몰라.
이게 bake로 200도 놓고 50분 그냥 돌린 거예요. 안 뒤집고.
그래, 그래. 안 드시고. 달라요, 달라요.
자, 이번에는
그다음에 나이 드실수록 뭘 많이 먹어야 돼요?
다 많이 먹어야 돼요.
자,
등푸른 생선.
<laughs>
등푸른 생선. 다 많이 먹어야 되죠, 물론.
여러분, 통고등어입니다.
와, 고등어, 고등어.
이 고등어를 아예 뭐 해동도 안 하고 머리 떼고 꼬리 떼고가 아니라 온놈 있죠? 필레 포장 말고 그거를 그냥 넣으시면 되고, broil, 겉을 바삭하게 익히는 broil 190도에서 15분 딱 15분만 돌리시면 안 뒤집어도 돼요.
예, 예. 네.
저희 그 레시피 북 다 있어요. 거기서 그냥 보고 다 하시면 돼요.
예. 그리고 오늘 또 뒤집개니 뭐니 다 드리죠?
몇 번만 익숙하면 돼. 그것도 쿠진아트로 이게,
이거 우리 연이 먹어봐. 여기다가 이제 진짜 고추냉이나 겨자 같은 거 딱 풀어서 그 간장이랑 같이 먹어봐요.
그리고 이런 건 후라이팬에다 굽는 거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아니, 그리고 여러분, 이 오븐은 그냥 이렇게 놀릴 일이 없어요.
맞아. 얘는 그냥 주구장창 매일매일.
그냥 뭐 냉동 피자도 한번 돌려보고.
다 엎질러 먹는.
오븐 요리가 왜 좋냐면 맛이 달라요. 겉바속촉, 진짜 겉이 바삭바삭하고 속이 촉촉한데 이런 고등어 요리는 여러분 우리가 억지로라도 먹어야 되잖아요. 오븐에 굽잖아요. 이건 다른 나라 고등어예요.
맞아, 맞아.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고등어가 아니야. 우리가 이거 먹으려면 막 종로 가서 막 먹고 막 이래야 되잖아요.
연탄 저희는 생생빵상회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생지를 쌌는데 요렇게 냉동으로 생지 많이 팔잖아요.
예. 이 생지가 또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
이거 크루아상이고 이게 초코 뭐 머시갱이고 들어있거든. 이거는 냉동 상태로 그냥 하시면 돼요. 요거는 bake로 놓고 180도 12분 제가 돌린 상태입니다. 누나는 샤워하러 들어가기 전에 꼭 이거를 해놓으신다고.
네, 저는 아침에, 아니, 아침에도 그렇지만 저녁 때는 집에 와서 먼저 이거 생지를 딱 넣고 타이머를 돌려. 그리고 저는 이제 손 씻고 액세서리 풀르고 코트 이렇게 해서 스타일러에다 넣어놓고 백 놓고 이러고서 딱 딱 하면 이게 딱 끝나지 않는
이거 보세요.
저 생지가
거야.
요게 12분 만에 여러분 빵 중에 제일 맛있는 빵은 무슨 빵?
이렇게 되는 거야. 18, 12분. 갓 나온 빵.
갓 나온 빵. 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다.
이것 때문에 언니가 갖다 버리라고. 살찐다고 갖다 버리라고 했던 거.
그러니까 제가 이것 때문에 진짜 좀 얘기 좀 해요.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빵은 갓 구운 빵이에요.
갓 나온 빵.
그러니까 물론 여러분이 갖고 계신 토스트기도 있죠? 그 죽은 빵 뭐 하는 거. 이건 정말 그냥 인생관이 바뀌어지는.
죽은 음식을 다 살려놔.
<laughs> 여러분 이따 이제 토스트기도 보여드리지만 정말 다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빵을 요즘 생지가 너무 많잖아요. 너무 편하게 그냥 온도 맞추고 타이머 한 15분 맞추고, 저는 뭐 아침에 샤워하거나 저녁 때 집에 오자마자 여기다 그냥 넣어놓고 손 씻고 액세서리 풀고, 정말 저희가 이렇게 예쁜 집게를 포기할 수 없다.
그래. 너무
그래서
자,
예쁜데.
4개를 드려요.
그쵸.
이번엔 뭐냐면
근데 여러분 세일에서 그렇게 요리 툴 다 드리죠. 허, 이건 뭐야?
이거는 기름 하나도 안 하고요.
어허.
비비고 만두랑 저번 시간에 팔았던 카추마마 돈가스 이렇게 한 거예요.
카츄마마. 카츄마마. 아, 이거 좋다, 좋다.
에어프라이 기능이 있거든요. 190도에서 딱 10분 했더니
이게 카츄마마도 쿠진아트에 됐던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아우, 그래 맞아.
제가 기름에도 튀겨보고 했거든.
여러분
근데 여기다 한 게 제일 맛있었어.
지난주에 사셨던 카추마마 돈가스 같은 거 한번 해보세요.
보세요.
야,
만두도 있잖아요. 만두도 여기다 튀기면, 여기다 구우면 그 왜 튀김 만두랑은 또 격이 달라.
달라. 가면 바로 꺼내지 않아. 뭐 요런 자기만의. 그리고 베이킹 할 때도 bake를 딱 하고, 그래서 우리가 그 막 onion soup 같은 거 할 때
Broil을 한 번 더 해요.
<gasps> 언니 진짜.
치즈 할 때 위에 뭐 토치를 이렇게 그릴 필요 없이 그 broil로 한번 싹 하면 위가 싹 그슬리지거든요.
Broil 기능.
너무 맛있어요.
그게 있잖아요. 처음에 들을 때는요, 좀 어려울 수 있어. broil은 뭐고 베이컨 그냥 저희 <laughs> 있어요.
괜히 뭐 broil이 뭐고 convection이 뭐고 bake가 뭐고 에어프라이어가 뭐고 아무거나 해도 다 돼요.
다 있어요. 처음에 한두 번만 해보시면 그게 무슨 얘기인지 알 거예요.
예. 예.
맞아요.
저희가 다 사용 설명서하고 레시피 북까지 다 드리니까
타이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맨 왼쪽이 light, medium, dark.
Medium, dark.
그러면은 여기 그라데이션 나오죠?
네.
이렇게.
라이트부터 다크까지 얘가 알아서 온도랑 타이머를 조절해서 다 돼요.
아, 이거 얘기하는. 언니 그럼 이건 토스트기 그 기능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쿠진아트 토스트기가 얼마나 유명한지 아시죠? 정말 뉴욕에 가면은 되게 핫한 커피숍 이런데 그 정말 쿠진아트 그 멋진 막 레트로풍의 토스트기가 3구, 4구짜리 쫙 있거든요.
맞아요.
그 쿠진아트의 토스트기예요.
진짜 정말 본전 생각 안 날 것 같은데.
그래, 심지어 예쁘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얘는 강추. 아들 이제 성장기, 이제 폭풍 성장하는 아이들이 있다.
네.
그런 아들이 둘이다. 무조건. <laughs> 무조건.
아니, 이제 겨울방학 때 긴 겨울밤에 여기다 하면 그냥 마트에서 요즘 반조리 식품 너무 많잖아요. 뭐 쉽게 말해서 만두도 그렇고 뭐 빵도 그렇고 생지,
냉동 피자,
피자도 있고 뭐.
피자, 감자튀김, 그래.
감자튀김.
그리고 여러분 뭐 이렇게 오일로 칙 뿌리면 살짝 더 맛이 달라지잖아요. 어머, 나는 그래도 뭐 정말 0칼로리를 먹을래 뭐 이러면 오일 안 해도 너무 맛있지만 살짝 오일 브러쉬로 살짝 이렇게 하면 맛이 달라져요.
아니,
그리고 여러분 이게 17리터니까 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감바스나 뭘 할 때도 그런 그릇째 들어가요.
그릇째.
그래서 살짝 한번 구워내시고 또 그 브로일러 하면 위에 이렇게 딱 그을리니까 치즈 뿌려갖고 한번 전자레인지 돌리지 마시고 한번 딱 하면 요리의 퀄리티가 달라져요.
용기째. 바삭하게. 네네.
맞아요.
바꿔가지고 어떤 요리 되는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매진 될 것 같거든요. 막 이 정도 속도면은 주문해 주세요.